매일 말씀.
2024년 3월 12일 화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14장 8, 9절입니다. 나라를 다윗의 집에서 찢어내어 네게 주었거늘 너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나를 따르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만 행하였음과 같이 아니하고 내 이전 사람들보다도 더 악을 행하고 가서 너를 위하여 다른 신을 만들며 우상을 부어 만들어 나를 노엽게 하고 나를 네 등 뒤에 버렸도다. 말씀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이것이 한 사람을 결정하고 그에게 있는 고난을 이기게 합니다. 말씀은 여로보암의 아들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선지자 아히야에게 아들의 기도 부탁을 하러 온 여로보암의 아내에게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 여로보암의 아내에게 다윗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전심으로 하나님을 따랐다고 합니다. 다윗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였다고 합니다. 이것을 여로보암의 아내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여로보암이 그렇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로보암은 이전 사람들보다 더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가 다른 신을 만들어 섬기면서 하나님 야훼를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이 임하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모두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들의 개가 먹고 공중의 새가 그들을 먹게 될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의 아들도 죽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다윗도 완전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밧세바를 취하면서 죄를 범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선지자 나단을 통해 그것이 죄임을 알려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죄의 결과로 다윗의 아들이 죽게 될 것이라 하셨습니다. 그때 다윗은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그가 금식하면서 밤새도록 아이를 위해 기도하였습니다. 그때 그가 자신의 죄를 애통했습니다. 그가 자신이 범한 죄에 대해 간절히 회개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은 아들이 죽게 되었을 때 그가 하나님 앞에 있지 못했습니다. 자신을 돌아보지도 못하였습니다. 그가 자신의 죄를 알지 못했고 그 죄에 대해서 회개하지도 못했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이 죄를 범했을 때 그 죄를 인식하고 회개에 이르러야 합니다. 그때 그곳에 회복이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 죄를 사하시고 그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볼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죄사함의 은총을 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회개를 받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이제 우리가 치유를 받고 이제 우리가 새롭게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십니다.